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나쌤입니다. 자, 저를 처음 보셨죠? 처음 보신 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텐데, 제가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랑 제 강의로 소통을 할 거예요. 어떤 식으로 소통을 할 거냐면, 첫 번째, 자, 이제 제 강의를 들으실 수 있는 분들, 그러니까 모두 다 들을 수 있지만 특히 이런 분들이 제 강의를 함께하면 좋다라는 걸 이제 얘기를 해줄 거예요. 첫 번째는 뭐냐면, 문법에 대한 기초가 낮거나 전혀 없는 분들. 이 사람들은 뭐 초등학교 6학년 빠르면 초등학교 6학년이 될 수도 있고, 중1, 중2, 중3, 중학생이 될 수도 있고, 혹은 고등학생이 될 수도 있어요. 내지는 성인도 들을 수 있어요. 어떤 성인이냐면 뭐 토익을 단기간에 내야 된다 그러면은 그냥 영단기 들으세요. 그런 사람들은 영단기 들어야 되고, 그게 아니라 나는 업무에서 영어가 필요한데 좀 기초만 쌓았으면 좋겠어 라는 사람들은 충분히 제 강의를 들으시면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고등학생인데 이제 3월 7일 날 뭐 봐? 모의고사 보죠? 좀 이제 영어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제 강의 어떻게 어떻게 찾다가 제 강의까지 들어왔을 거야. 그 중에서 내 얘기야 막 이렇게 사람 한 있어. 고등학생들은 이제 모의고사 해설이 필요해. 자, 근데 이거 잘 생각해. 잘 생각해봐. 학교에서 대부분의 전국에 있는 고등학생들이 내신 범위가 너무 많아요. 교과서도 기본으로 3과 나가고, 그러면 이제 3개 있지? 기본적으로 3개 있지? 거기다가 부교재가 보통 있어. 부교재도 뭐 2권, 부교재 2권에다가 각각 뭐 3단원, 3단원, 그럼 총 6단원. 그러면 3, 3, 3, 9단원이 지금 픽스가 된 거죠. 그 다음에 또 뭐가 들어가? 그치, 모의고사. 근데 모의고사가 들어가는데 이게 이번 연도 예를 들어서 내일 모레 볼 거 3월 2019년 3월 7일 것도 포함이 되고, 또 빡센 학교들은 2018년도 3월 모의고사도 들어가. 그러면 여기다가 모의 2개년도 있다. 그러면 총 9단원에다가 모의 2개년. 그러면 이게 도대체 지문이 몇 개야? 이거를 학교 지금 계약했죠? 3월 4일날 시작 준비 땅 해가지고 계약을 해서 4월 넘어가서 5월 초까지 이게 다 학교 수업 시간에 소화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?
불가능하죠. 불가능하니까 애초에 모의고사는 해설을 이거는 너희가 알아서 해와 라고 아무것도 안 하는 학교들도 있고, 혹은 조금 더 나가서 이제 인터넷에 있는 그 자료 있어요. 그 선생님들이 막 공유하는 그걸 갖다가 이제 프린트를 해가지고, 자, 너네 이거 하나씩 보면서 공부해가지고 와. 여기서 시험 문제 나올 거야? 이렇게 얘기를 해. 그러면 학생들 입장에서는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이 안 잡히죠. 그 공부를 해와 하고 내주는 유인물에는 막 이렇게 문장이 써져 있고 막 주어 동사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게 있기는 해. 근데 거기서도 니네가 궁금한 게 생길 거 아니야. 그럼 어떻게 할 건데? 자, 그러면 내가 좀 괜찮아. 문법 기초는 괜찮아. 근데 모의고사 해설을 꼭 듣고 싶어. 근데 좀 그 인터넷에 있는 다른 강의들은 너무 따분해. 따분하고, 아, 이게 뭔가 제 경험상으로는 내가 EBS를 중간 들었어요. 학생 때. 근데 너무 재미가 없는 거야. 진짜 너무 졸립고 선생님들이 막 웃어. 이래 막 이것은 이것이죠. 뭐 이러면서 막 웃으면서 해. 근데 웃는데 그게 다야. <laughs> 되게 친절하게 잘해주셔. 자, 얘는 이래서 주어고 얘는 이래서 동사죠. 이러면서 입꼬리가 막 여기까지 막 걸려있어. 근데 그걸 들으면서 너무 졸린 거야. 친절한 거랑 강의가 재밌는 거랑은 별개죠. 그래서 나도 최대한 재밌게 해주려고. 왜? 재밌게 해야지. 재밌게 해야 기억에 남고 이해가 잘 될 거 아니야. 그리고 내가 이해가 안 되면은 내가 이제 인터넷으로 찍다 보니까 몇 번씩 돌려가지고 보게 되잖아, 그지? 보게 되는데 몇 번씩 보는데 똑같이 지루하면 손이 안 간다고. 좀 이렇게 재밌어야지 사람이 다시 보는 맛도 있고. 유튜브에 재밌는 거 몇 번씩 돌려보잖아. 나 그 빠피코 있죠? 빠피코 이거 몇 번씩 봐. 그러니까 나는 목표가 너희들에게 이제 학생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제 반말을 하는 거예요. 너희들에게, 고등학생들에게 모의고사 해설만큼은 좀 재밌게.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한 뭐 빈칸 넣기나 순서배열 그런 거 있죠. 문제도 내가 제공을 해주고 싶어요. 만약 너희가 내 계정에다가 뭐 구독을 누르고 좋아요를 누르고 해서 막 이렇게 맨날 그 강의마다 막 댓글을 질문을 하고 나랑 소통을 하고 그런 학생들이 점점점 늘어나서 내가 보기에 가시적으로 아, 내 강의를 학생들이 많이 듣는구나가 딱 내가 느껴지면 그만큼 나도 더 신경을 써가지고 자료를 주겠죠. 그러니까 항상 쑥스러워하지 말고 만약에 질문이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하시고, 그 모의고사 오리엔테이션 때도 다시 한번 얘기를 하겠지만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문법 기초 있죠. 문법 기초는 학생들 뿐만 아니라 부모님들이 들을 수도 있어요. 이게 뭔 얘기냐면 이제 홈스쿨링 하는 학생들은 기초가 필요하잖아요. 그 학생들에게 제 강의를 듣고 들으시고 이제 부모님이라고 가정을 하는 거야. 들으시고 아이에게 가르쳐주는 거지. 근데 그거는 가르쳐주는 그 말이나 뭐 그런 거는 약간 바꾸셔도 되는데 그 결론은 이제 본인이 아는 내에서 아이들에게 설명을 해줘야 되니까. 그죠? 그래서 제 문법 기초 요거 1번 똑같은 강의를 듣고 아이들에게 다시 가르쳐 주셔도 돼요. 근데 그럴 바에 제 생각에는 그냥 아이들에게 내 강의를 보라고 말을 해주시는 게 좀 나을 것 같다. 왜냐하면 제가 지금 강의를 하려고 하는 게 제가 오프라인에서 하는 거랑 똑같아요. 똑같아. 똑같은데 다른 책을 가지고 제가 가진 다른 컨텐츠로 지금 강의를 찍어서 올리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, 만약에 뭐 이런 것도 궁금하다, 이런 것도 찍어줬으면 좋겠다 라는 게 있으면 얼마든지 의견도 주셔도 돼요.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제가 만들려고 하는 이 채널은 제가 일방적으로 강의를 하는 거지만 처음에는 일방적이겠지. 근데 점점 하다 보면 쌍방향이 되도록 피드백을 받아서 녹여내서 강의를 만들어서 너희들이 여러분이 조금 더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, 그게 제 목표예요. 자, 그러면 시작을 해봅시다.